냉동식품 혁명, 이건 꼭 사야해. 이 간편식으로 식사가 달라진다. 집에서 간편하게 중식의 정수를 맛볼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크리스탈제이드 마늘 깐풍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간편한 조리법. 에어프라이어에 백구십 도에서 십칠에서 십팔 분 돌리면 끝. 조리는 정말 쉽다. 장점 이. 고급스러운 맛. 국내산 닭고기를 사용해 육즙이 살아있고 바삭한 튀김옷과 매콤한 깐풍기 소스의 조화가 기가 막힌다. 장점 삼. 다양한 활용성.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완벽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마늘 깐풍기는 진정한 집밥의 품격을 높여주는 제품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간편하게 중식 느낌을 낼 수 있는 고메 칠리새우를 소개해드릴게요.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봅시다. 장점 일. 간편한 조리법. 에어프라이어로 바삭하게 구워내면 정말 훌륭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로도 쉽게 데울 수 있어서 바쁠 때 딱이죠. 장점 이. 탱탱한 새우. 크고 통통한 새우가 씹는 맛을 더해줘서 식감이 정말 뛰어나요. 튀김옷도 얇고 바삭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장점 삼. 매력적인 소스. 달콤하면서도 살짝 매콤한 소스가 새우와 잘 어울려 집에서 외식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결론적으로 고메 칠리새우는 맛과 간편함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제품으로 냉동실에 쟁여두면 언제든지 꺼내 먹기 좋아요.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집에서 중식당의 맛을 즐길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크리스탈제이드 마늘 깐풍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간편한 조리법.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백팔십 도에서 십칠에서 십팔 분만 돌리면 바삭하고 촉촉한 깐풍기가 완성된다. 장점 이. 고급스러운 맛. 국내산 닭고기를 사용해 육즙이 살아있고 마늘 소스와 함께 먹으면 감칠맛이 폭발한다. 장점 삼. 다용도 활용. 반찬이나 술안주로 손색 없고 볶음밥이나 면 요리에 추가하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크리스탈제이드 마늘 깐풍기는 집에서도 고급 중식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